오늘은 안개가 좀 많이 꼈네요. 도로가, 앞에 도로가 안 보입니다. 더 많이 낄 때는 요 앞에 마당도 이 밑에 집 밭도 안 보여요. 또 오늘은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많이 낀 편이죠. 아, 국화. 이제 국화꽃이 제법 폈는데 어, 많이 폈네요. 이쪽으로 쭉 다 폈어요. 거의. 계속 피겠죠. 이제 좀 음, 십일월까지는 있을 것 같아요. 아, 예쁘다. 여기 얘네는 아직도 안 죽었어요. 종지꽃. 여기 지금 퍼렇게 이렇게 있는 거는 돼지 감자. 나중에 필요할 때 캐서 좀 말리고 볶아서 차로 마실 때 쓰려고요. 감자 대신 써도 돼요. 감자 대신 반찬 뭐 감자볶음처럼 똑같이 하면 돼요. 이, 이것도 아, 맛도 그냥 괜찮아요. 아무렇지도 그냥 뭐 이상한 맛이 나거나 그러지 않고 감자볶음 하면은 맛있어요. 그냥 감자 같아요. 그래서 굳이 뭐 감자 안 심어도 되겠다 그런 생각까지 한 적이 있어요. 이거 캐서 또 보관이 더 오래 가잖아요. 이게 생긴 것도 꼭 생강처럼 생겨가지고 오래 가요. 그래서 보관도 좋고 하니까 돼지 감자를 감자 대신 먹어도 되겠다 생각했어요. 음, 이건 내가 좋아하는 뽀리뱅이. 이런 거는 다 이제 개망초예요. 이거는 뽀리뱅이. 뽀리뱅이가 맛있는데 무 배추가 우리 김장거리. 어, 배추가 많이 이제 결구가 됐네. 결구는 속이 찼다 이렇게 그런 뜻이에요. 이거 어, 이런 거는 제법 제법 찼죠. 그래서 안에가 꽉 차진 않았어요. 누르니까 쑥쑥 들어가네. 좀만 더 두면은 차겠죠. 설마 얼어 죽진 않겠지. 벌써 이제 김장을 시작했더라고요. 친구들 보니까 수확해서 이제 김장을 음, 이번 주에 아직 하는 거 못 받고 다음 주에 하겠다고 이제 해놓은 사람도 있고, 어제도 나가보니까 거기 횡성에는 어떤 분이 김장 하시더라고요. 배추 막 절였더라고요. 그거 벌써 김장할 때예요. 옛날에는 다 십이월 달에 했는데 정말 이건 옛날 얘기고, 요즘은 배추가 하기야 뭐 다 되면은 무조건 해도 되죠. 왜냐면 김장, 무, 왜 김치 냉장고가 있으니까. 어제 물을 좀 줬으니까 좀 잘 크겠지. 아, 참, 오늘, 오늘은 나갔다 와서 돼서 안 되고 내일도 안 되고 일요일 날 여기 두 개에다가 배추 심어야 되겠어요. 그거 곱동 배추.
여기 고들빼기 물 줬으니까 잘 자라야 되는데 쑥쑥 물 줬으니까 쑥쑥 잘 자라라. 음, 아주 물 안 줘도 잘 자라네. 저는 딸기. 지금 여기 산에서 또덕또덕 소리가 나요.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예요. 뭐 올해는 도토리 거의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가면서 땅바닥에 떨어진 거 하나도 못 봤으니까 <laughs> 아직도 지금부터 떨어질 때 되는데 조금씩 떨어져야 되는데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올해는 음, 별로 안 달린 거죠. 흉년이죠. 어, 이쪽에는 많이 올라오긴 하는데 지금 이제 겨우 이 싹이 딴 데는 다 컸는데 이제 싹이 올라오니까 먹을 만큼 올라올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조그맣게라도 되면은 다 캐다가 김치해 먹으면 좀 질기긴 해도 어쨌든 간 고들빼기는 고들빼기인 거죠. 기대해 봅니다. 여기 전부 저게 도토리 나무인데 이 도토리 나무가 이렇게 크고 이쪽으로 굽어졌기 때문에 이게 떨어지면 이 밭에도 막 떨어지고 그러거든요. 우리 밭에는 좀 덜 떨어지는데 요 뒤에 좀 떨어지고 저쪽 밭에는 많이 떨어지는데 여기도 막 떨어지는데 없었어요, 하나도. 그러니까 올해는 흉년. 이거 봐요. 거미 보이나요? 음, 신비한 숲속. 안개가 있으니까 더 신비해 보이죠. 뭔가 있을 것, 비밀이 있을 듯한 그런 숲속. 이건 엄나무가 지금 이렇게 됐고 여기 뒤에는 다 어우, 저기까지 올라간 거 봐요. 어우, 칡덩굴이 저렇게 저 나무 저 꼭대기까지 올라갔네. 아유, 딸기. 금계국, 금계국이 비진장에 먹는, 먹어도 된다 하긴 하더라마는 <laughs> 먹어보진 않았어요. 이거 데쳐서 무쳐 먹으면 된다고 하는데 향이 강할 것 같아요. 지금도 향이 강하거든요. 음, 오늘 안개 낀 아침입니다.